아니, 어떻게 횡단보도가 이럴 수 있지? 여기 한미국 CNN 방송국 기자가 한국의 횡단보도 블럭 밑에 불빛이 현재 건널 수 있는 상태인 초록불인지 건널 수 없는 빨간불인지 알려주는 지시등을 보고 깜짝 놀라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너무도 놀란 마음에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짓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사연인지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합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비행기가 착륙할 때 고층 건물의 창문에 햇빛이 반짝였어요. 심장이 두근거리는 걸 느꼈지만 기내에서 마신 두 번째 에스프레소 때문이라고 스스로를 달래려고 했죠. 전쟁, 정치적 혼란, 자연재해를 취재해왔던 제가 한국의 횡단보도 시스템에 신기하게도 흥분하고 있다니요. 스스로에게 이렇게 상기시켰어요. 이건 대단한 기사가 아니라고요. 적어도 아직까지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기는 열기 그 이상으로 가득 차 있었고 저는 뭔가 큰 일이 기다리고 있다는 느낌을 떨칠 수 없었어요. 공항은 사람들로 가득 찬 미로 같았어요. 가족을 기다리는 사람들, 피곤해 보이는 여행객들이 짐을 질질 끌고 다녔고 패스트푸드 냄새가 갓 내린 커피향과 섞여서 떠돌고 있었죠. 한글, 영어, 중국어로 된 안내 표지판이 길을 안내해 주었고 지나가는 길에 몇몇 경비원들이 저를 향해 고개를 끄덕였어요. 사람들 사이를 지나 걸음을 옮기다 보니 뜨거운 여름 열기가 제 얼굴을 때렸어요. 서울의 더위가 마치 얼굴을 강타하는 것 같았죠. 땀이 목덜미에 맺히면서 제 전문적인 태도가 살짝 무너지는 게 느껴졌어요. 흰 블라우스의 칼라를 당기며 제가 느끼는 것만큼 지쳐 보이지 않기를 바랐죠. 택시들이 쌩쌩 지나가고 현지인들은 모두 뭔가 목적이 있는 것처럼 빠르게 움직였어요. 서울은 생동감이 넘쳤고 저는 수백만 명 중 하나일 뿐이었어요. 단지 관찰자로서요. 그런데도 그 순간 이 도시가 저에게 특별한 이야기를 간직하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어요. 호텔로 가는 길은 넓고 잘 정비된 거리였어요. 차를 타고 가면서 건물들이 바뀌어 갔어요. 어떤 지역은 유리와 강철로 된 고층 빌딩 사이에 옛날 집들이 끼어 있는 모습이었고 또 어떤 곳은 마치 미래에서 나온 것 같은 풍경이었죠. 건물 크기만 한 디지털 스크린이 밝은 색깔로 광고를 내보내고 있었어요. 젊은 연인들이 손을 잡고 웃으며 가로수길을 걸어가고 있었고 길거리 상인들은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고기 꼬치부터 손으로 만든 액세서리까지 다양한 물건을 팔고 있었어요. 운전기사가 백미러로 저를 슬쩍 보며 어눌한 영어로 말을 걸었어요. 처음 서울 오셨어요? 네, 제가 대답했어요. 호기심이 묻어나는 목소리였죠. 엄청 바쁘네요. 그가 웃으며 말했어요. 항상 그렇죠. 멈추지 않아요. 강물처럼 계속 흐르죠. 그의 말이 머릿속에 남았어요. 한강이 햇빛 아래 반짝이며 파랗게 펼쳐져 있었죠. 멀리서도 사람들이 패들보드를 타며 물놀이를 즐기는 모습이 보였어요. 강이 마치 살아있는 것 같았어요. 도시의 심장처럼 맥박이 뛰는 느낌이었죠. 호텔에 도착했을 때 세련되고 현대적인 유리 건물 앞에서 깊이 숨을 들이쉬었어요.
이곳이 모험을 떠나는 놀이터 같은 기분이 들었지만 스스로에게 일이 우선이라고 다짐했죠. 그런 생각에 빠질 틈도 없이 체크인하고 짐을 풀고 더위를 견딜 수 있는 옷으로 갈아입었어요. 침대 옆에 두었던 핸드폰이 울렸고 집어들어 확인했어요. 뉴욕에 있는 제 편집장 그레고리에게서 온 문자였어요. 힐튼, 다시 한번 상기시켜줄게. 이건 횡단보도에 대한 기사야. 문화적 탐구가 아니라고. 정신 집중해, 알겠지? 제가 눈을 굴렸지만 그의 말은 저를 다시 현실로 돌아오게 했어요. 이건 관광이나 음식, 역사에 관한 기사가 아니었어요. 횡단보도에 관한 거였어요. 스마트 횡단보도, 정확히 말하자면 사고를 줄이고 교통 흐름을 조절하며 어떻게든 이 도시의 영혼을 담아내는 기술적 기적이었죠. 적어도 저는 그레고리에게 그렇게 설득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생각해보니 제 관심은 그것보다 더 깊었어요. 서울은 대조의 도시였어요. 옛것과 새것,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곳이었죠. 단순한 횡단보도가 여기에 어떻게 어울릴까요? 그리고 왜 이 기사가 단순한 업무 이상으로 느껴질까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서울의 도시적 리듬을 직접 경험하고 싶어 발걸음을 옮겼어요. 하늘은 선명한 파란색이었고 햇빛이 모든 표면을 반짝이게 만들며 거리를 빛나게 했어요. 도시에는 심장이 있는 것 같았어요. 걷는 동안 뼛속까지 느껴지는 일정한 맥박이 있었죠. 아침부터 문을 연 길거리 음식 가판대를 지나가며 상인들은 단골 손님들에게 인사를 건넸어요. 튀긴 빵과 달콤한 떡 냄새가 코를 자극하며 빈속을 괴롭혔어요. 마침내 명동 쇼핑가 근처의 넓은 교차로에 도착했어요. 바로 여기가 제가 취재하려던 이야기의 첫 맛이었죠. 제 앞에 있는 횡단보도는 단순한 페인트 줄이 아니었어요. 보도 가장자리에 부드럽게 빛나는 조명이 박혀 있었어요. 마치 보행자들을 위한 활주로 같았어요. 센서가 사람과 차량의 흐름을 감시하며 작은 화면이 군중의 움직임에 맞춰 건너는 시간을 조정해 주었어요. 멀리서 봐도 인간과 기계의 교통을 정밀하게 조율하는 정교한 빛과 신호의 춤이었어요. 그 자리에 서서 관찰했어요. 사람들은 멈추지 않고 자연스럽게 길을 건너고 있었어요. 한 엄마가 유모차를 밀며 지나갔고 그녀의 아이는 옆에서 깡충깡충 뛰어갔어요. 정장 차림의 남자는 전화통화를 하며 보도에서 발을 내디뎠는데 거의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죠. 이 시스템은 제대로 작동하고 있었어요. 정말 효율적이었죠. 하지만 저는 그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게 왜 사람들에게 중요한지 알고 싶었어요. 이어폰을 낀 채 휴대폰을 내려다보며 걷는 젊은 여성을 지켜봤어요. 그녀가 보도 끝에 도착했을 때 빨간 불빛이 그녀 앞에 깜빡이며 멈추라고 알렸어요. 그녀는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고 바로 그때 자동차가 휙 지나갔어요. 그녀는 멋쩍게 웃으며 횡단보도에 고개를 끄덕인 뒤 초록불이 켜지자 길을 건넜어요. 모든 것이 효율적이고 매끄러웠고 솔직히 말하면 약간 매혹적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단순한 기술적 설명 이상의 것을 원했어요.
이 시스템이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바꾸었는지, 그리고 이 도시의 문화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알고 싶었죠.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뒤에서 들려오는 목소리가 제 생각을 끊었어요. 여기 분 아니시죠? 돌아보니 낡은 야구 모자를 쓴 나이든 남성이 벤치에 앉아 있었어요. 주름진 얼굴에 흰 수염이 얼굴을 둘러싸고 있었고 온화한 인상을 가지고 계셨어요. 아니요, 그냥 방문했어요. 제가 대답했어요. 이 횡단보도에 대해 알아보러 왔어요. 그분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눈가에 흥미로운 빛이 떠올랐어요. 아, 그렇죠. 많은 사람의 목숨을 구했어요. 하지만 안전 때문만은 아니에요. 서울 도심의 붐비는 거리 한가운데 서 있으니 땀이 목덜미를 타고 흘러내렸어요. 공기가 무겁게 눌러오는 것 같았고 어떤 날씨에도 익숙하다고 자부하던 저였지만 이 더위는 정말 가혹했죠. 제 촬영팀도 땀으로 번들거리는 얼굴로 장비를 옮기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런 걸 신경 쓸 틈도 없었어요. 제 눈은 앞에서 펼쳐지는 장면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었으니까요. 우리가 바라보는 곳에는 서울의 유명한 스마트 횡단보도가 있었고 그곳에는 거대한 우아한 파라솔 아래 사람들이 신호가 바뀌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 파라솔은 단순한 그늘막이 아니었어요. 첨단 기술이 담긴 작품이었죠. 널찍하고 반짝이는 표면에는 태양광 패널이 부착되어 있어 기계를 작동시켰어요. 파라솔은 천천히 태양의 움직임을 따라 회전하며 완벽한 그늘을 만들어 주었어요. 사람들이 파라솔 그늘 속으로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모습은 마치 이 구조물이 사람들을 보호하려는 의지가 있는 생명체 같았어요. 하지만 제 숨을 멎게 만든 건 그 횡단보도 자체였어요. 도로에는 수백 개의 LED 불빛이 박혀 있었고 그 불빛들이 점멸하며 화살표와 빛의 패턴을 만들어 보행자들을 안전하게 인도했어요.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것이 아니라 마치 살아있는 것 같았어요. 거의 마법 같았다야요. 불빛은 사람들의 움직임을 감지하고 도시의 리듬에 맞춰 즉각적으로 반응했어요. 진짜 최첨단이네. 제가 거리의 소음 속에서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어요. 감탄과 믿기지 않는 마음이 뒤섞였죠. 이런 횡단보도를 읽기만 했지 실제로 보는 건 완전히 다른 경험이었어요. 눈앞에 펼쳐진 이 미래의 모습을 보고 있자니 숨이 막힐 것 같았어요. 카메라맨인 브라이언이 렌즈를 만지작거리며 준비하라고 중얼거렸어요. 저는 심호흡을 하고 보도를 준비했죠. 거리는 마치 무대 같았고 서울이라는 도시가 우리 관객인 것처럼 생동감으로 가득했어요. 막 reporting을 시작하려던 찰나 뜻밖의 일이 벌어졌어요. 한 노인이 횡단보도로 다가오고 있었어요. 헐렁하고 낡은 옷을 입고 구부정한 허리를 한 채 손에 든 낡은 나무 지팡이를 의지하며 천천히 걸어오고 계셨어요.
그의 발걸음은 불안정했고 제 시선이 자연스레 그를 따라갔어요. 그리고 그가 횡단보도로 들어서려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시스템은 거의 즉각적으로 그를 감지했어요. 보행 신호가 초록색으로 바뀌었고 안전하다는 신호음이 부드럽게 울려 퍼졌죠. 하지만 그 횡단보도는 또 다른 놀라운 일을 했어요. 인공지능 센서가 그의 느린 걸음걸이를 인식한 것 같았어요. 보통 빠르게 줄어들던 신호 타이머가 천천히 조정되면서 그가 안전하게 건널 수 있는 시간을 더 주는 거였어요. 기다리던 차들은 살짝 엔진 소리를 냈지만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어요. 모든 것이 치밀하고 매끄럽게 마치 정교한 시계처럼 맞물려 돌아가고 있었어요. 노인이 불빛으로 빛나는 횡단보도 위에 발을 내디뎠어요. 지팡이가 불빛을 따라 부드럽게 바닥을 두드렸고 저는 그의 조심스러운 발걸음을 보며 마음이 살짝 조여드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분의 모든 움직임이 너무나도 연약해 보였지만 그 첨단 기술이 그를 지켜주고 있었어요. 운전기사들이 핸들을 두드리며 기다리고 있었지만 아무도 경적을 울리거나 그를 재촉하지 않았어요. 그 장면이 더 이상 비현실적일 수 없다고 생각하던 바로 그 순간 더욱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4, 5살쯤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가 엄마 손을 뿌리치고 도로로 뛰어들었어요. 아이는 웃으면서 깡충깡충 뛰었고 양갈래로 묶은 머리카락이 흔들렸어요. 저는 숨이 턱 막히는 기분이었어요. 모든 게 슬로우 모션으로 느껴졌어요. 엄마의 눈이 커지며 공포에 질린 표정을 지었고 팔을 뻗었지만 아이는 이미 도로 한가운데로 달려가고 있었죠. 불과 몇 인치 앞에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어요. 순간 마치 도시 전체가 숨을 멈춘 듯 했어요. 그러다 스마트 횡단보도가 번쩍이며 반응했죠. 평소에는 차분하게 깜빡이던 LED 불빛이 갑자기 강렬하고 분노에 찬 듯한 빨간색으로 번쩍였어요. 긴급 경고음이 울리며 거리의 소음을 뚫고 퍼졌어요. 차들이 갑자기 멈추면서 타이어가 살짝 끽 소리를 냈어요. 그 응급 시스템은 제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빠르게 작동했어요. 엄마가 재빨리 앞으로 달려가 아이를 붙잡고 다시 보도로 끌어올렸어요. 제 심장이 쿵쿵 뛰는 게 느껴졌고 제가 숨을 참았다는 걸 그제야 깨달았어요. 순식간에 모든 일이 끝났지만 방금 벌어진 상황의 여운이 공기 중에 남아 있었어요. 횡단보도 불빛은 서서히 진정되며 다시 평온한 패턴으로 돌아갔죠. 엄마는 무릎을 꿇고 아이를 꽉 끌어안고 있었어요. 어깨가 안도의 떨림으로 가늘게 떨리고 있었죠. 주변 사람들은 감탄에 찬 목소리로 웅성거렸고 어떤 사람들은 방금 일어난 기술의 기적에 박수를 치기도 했어요. 브라이언이 감탄에 젖어 속삭였어요. 진짜 혁신적인 장면을 보고 있는 거야. 그의 목소리는 경이로움으로 가득 차 있었고 저도 그 말이 맞다는 걸 알았어요. 저는 마음을 진정시키려 애쓰며 침을 꿀꺽 삼켰어요. 이건 단순히 교통 안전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기술과 인간이 함께 어우러지는 미래를 엿보는 순간이었죠. 세심하고 정밀한 배려의 춤 같았어요. 저는 카메라를 향해 다가가 보도할 준비를 했어요.
여기 서울에서는 제가 말문을 열었어요. 목소리는 떨림 없이 단단했지만 경이로움이 묻어나왔어요. 그냥 평범해 보이는 이 횡단보도가 사실은 생명을 구하고 모든 사람 어르신부터 어린아이까지 그들의 필요에 맞춰 조정되는 첨단 기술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혁신이 얼마나 놀라운지 직접 목격했습니다. 브라이언이 카메라를 내리고 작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그 자리에 서 있으면서 빨간 불빛이 번쩍이고 아이를 끌어안는 엄마의 모습이 머릿속에 계속 남아 있었어요. 이 이야기는 단순한 기사가 아니었어요. 세상의 미래가 어떤 모습일 수 있는지, 안전과 조화가 한순간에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줄 기회였죠. 이 이야기가 이렇게 커질 줄은 정말 몰랐어요. 한국의 횡단보도 시스템에 관한 제 리포트가 방송된 후 마치 전 세계가 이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 같았습니다. 호텔 방에 앉아 TV를 바라보며 쏟아지는 반응들을 보는데 정말 믿기지 않더라고요. 전 세계 뉴스 매체들이 이를 다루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제가 직접 본 혁신에 놀라고 있었습니다. 단순한 횡단보도가 이렇게 첨단 기술과 안전성을 갖출 수 있다는 사실에 다들 충격을 받은 것 같았어요. 마치 연못에 돌을 던져 물결이 퍼져나가는 것을 보는 느낌이었죠. 가장 놀라운 반응은 미국에서 나왔습니다. 뉴욕 시민들은 횡단보도가 1960년대 이후 거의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충격을 받았어요. 한국의 횡단보도가 소셜 미디어에서 화제가 되었고 LED 조명과 스마트 파라솔에 대한 영상이 수천 번씩 공유되었습니다. 우리는 왜 이런 걸 못 가지는 거지? 사람들이 묻기 시작했어요. 왜 우리는 이렇게 뒤처져 있지? 그들의 분노는 진짜였습니다. 뉴욕 보행자들이 오래되고 낡은 횡단보도를 서울의 첨단 횡단보도와 비교하는 영상이 쏟아졌어요. 갑자기 제가 보도한 내용이 더 큰 문제의 상징이 된 것 같았어요. 한국의 발전에 비해 다른 나라들이 얼마나 뒤처졌는지 깨닫게 하는 계기가 되었죠. 유럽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어요. BBC에서 런던의 횡단보도 시스템과 서울의 횡단보도를 비교하는 보도를 보았습니다. 런던의 한 리포터가 번잡한 거리에서 노약자나 거동이 불편한 사람이 횡단보도를 건너는 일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를 설명하더라고요. 보행자들이 신호가 바뀌기 전에 건너려고 애쓰는 모습이 영상에 담겼어요. 보기가 민망할 정도였고 런던 사람들도 비슷한 느낌을 받았을 거라 상상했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웠던 건 일본의 반응이었어요. 첨단 기술과 효율적인 도시 계획으로 유명한 일본이 한국에 주목하기 시작한 거예요. 일본 전문가들이 서울에 와서 직접 조사했어요. 단순히 횡단보도만 보는 게 아니라 모든 걸 분석하더라고요. 그들을 하루 동안 따라다니며 후속 기사를 위해 메모를 했습니다.
한 전문가, 나카무라 교수라는 진지한 분이 있었는데 땡볕에도 깔끔한 정장을 입고 몇 시간 동안 한 횡단보도를 꼼꼼히 살폈어요. 그의 눈은 땅에서 떨어지지 않았고 LED 조명이 어떻게 보행자들을 안내하는지, 비가 온 뒤에도 웅덩이가 생기지 않는 도로 표면을 어떻게 유지하는지 철저히 관찰하더군요. 그 표정만 봐도 감탄한 게 분명했어요. 이건 차원이 다르네요. 그는 혼잣말을 했고 저는 재빨리 그 말을 받아 적었습니다. 일본이 기술과 도시계획에 자부심이 강한 나라지만 그들의 최고 전문가들조차 한국의 성과에 감탄한 것 같았어요. 서울에서 현지인들과 이야기할 기회도 있었습니다. 한 젊은 엄마가 유모차를 밀며 얼마나 횡단보도가 고마운지 이야기해줬어요. 더 안전한 느낌이에요. 그녀가 말했어요. 아이 때문에 덜 걱정하게 됐죠. 또 다른 노인분은 예전에는 도로를 건너기가 정말 힘들었지만 이제는 시스템이 자동으로 시간을 조정해주니 훨씬 편하다고 했어요. 그동안 미국 전문가들의 반응도 진지했습니다. MIT 도시공학과의 마이클 교수와 짧은 화상통화를 했는데 그의 얼굴에는 걱정이 묻어 있었습니다. 힐튼, 이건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 일이에요. 그가 말하더군요. 우리는 너무 오래 보행자 안전을 무시해왔어요. 한국은 우리보다 몇 년 앞서 있습니다. 그는 미국 도시들이 여전히 펠리칸 크로싱 같은 오래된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 시스템은 단지 불빛을 깜빡일 뿐 사람들을 제대로 보호하지 못한대요. 미국이 기술만 생각할 게 아니라 사람 중심의 안전한 도시를 만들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의 말은 무거웠고 많은 미국인들이 그 이야기를 깊이 생각하게 될 것 같았어요. 독일, 중국, 캐나다 등 다른 나라 전문가들도 한국에서 배울 점을 찾기 시작했어요. 독일에서는 한국의 시스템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논의가 이루어졌고 중국에서도 관심을 보였어요. 깨끗하고 효율적인 도시로 알려진 캐나다에서도 자국의 횡단보도 시스템을 개선할 수 있을지 고민하기 시작했죠. 그 보도의 파장은 마치 커다란 파도가 몰아치듯 세계 곳곳에 퍼져나갔습니다. 하지만 찬사만 있었던 건 아니었어요. 동시에 긴박한 분위기도 느껴졌습니다. 도시 지도자들과 계획자들이 빨리 뭔가를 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런던에서는 보행자 인프라를 개선하기 위해 긴급 회의가 열렸다는 소식도 들렸어요. 너무 오랫동안 미뤄졌던 경쟁이 이제 막 시작되는 것 같았어요. 모두들 한국을 따라잡기 위해 애쓰는 모습이었죠. 제가 예상치 못했던 또 다른 변화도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도시 설계를 단순한 도로나 신호등 그 이상으로 보기 시작한 거예요. 얼마나 많은 생각과 배려가 담겨야 도시가 안전하고 살기 좋아지는지 깨닫게 된 거죠. 제 보도가 조금이나마 이런 변화를 일으키는데 도움이 됐다면 정말 뿌듯할 것 같았어요. 물론 회의적인 시각도 있었습니다. 어떤 비판가들은 한국의 시스템이 인구가 많거나 교통이 혼잡한 나라에서 적용하기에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 거라고 주장했어요.
또 다른 사람들은 기술보다 시민의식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규칙을 지키지 않는 운전자가 많은 도시에서는 이런 시스템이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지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죠. 그래도 그런 비판이 관심의 물결을 막을 수는 없었어요. 서울의 횡단보도는 기술과 안전이 함께 어우러지는 미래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주제가 되었어요. 아직 더 알아야 할 것도 많고 더 깊이 파헤쳐야 할 이야기도 있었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제 보도에 대한 세계의 반응을 지켜보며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제가 여기 온 이유, 사람들이 멈추지 않고 이야기할 만한 중요한 이야기를 찾은 것이었죠. 그리고 해가 지면서 따뜻한 빛이 서울의 거리와 횡단보도 위로 내려앉을 때 또 하나 깨달았어요. 서울은 평범한 것을 특별한 것으로 바꾼 도시였습니다. 이제 세계가 그 변화를 외면할 수 없게 되었어요. 서울의 작은 카페에 앉아 있자니 도시의 활기가 온몸으로 느껴졌어요. 사람들의 대화 소리, 커피잔이 부딪히는 소리, 옆 테이블에서 들려오는 가벼운 웃음소리가 섞여 있더라고요. 하지만 제 머릿속은 딴 데가 있었어요. 오늘 만나기로 한 사람이 누군지 생각하며 집중하고 있었죠. 그는 서울의 첨단 횡단보도 시스템을 만든 주요 엔지니어 이영철 씨였어요. 그는 도시의 혁신에 큰 기여를 한 인물이었고 이번 만남을 통해 그 시스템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직접 들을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이영철 씨가 도착했는데 제가 상상했던 천재 엔지니어의 모습은 아니었어요. 키는 작고 안경을 쓴 중년의 남성이었죠. 평범한 셔츠를 입고 있었지만 미소는 따뜻했고 첫인상부터 호감이 갔습니다. 자리에 앉으니 그가 얼마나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지 느낄 수 있었어요. 그는 한국의 횡단보도 시스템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몇십 년 전만 해도 서울은 혼란스러운 도시였대요. 도로에는 차들이 가득하고 교통법규는 잘 지켜지지 않았으며 보행자 안전은 그다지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길을 건너는 게 마치 위험한 게임 같았어요. 그는 멀리 과거를 떠올리듯 말했어요. 사람들은 늘 바쁘게 뛰어다녔고 도로는 사람들을 신경 쓰지 않았죠. 그런데 뭔가 변화가 생겼습니다. 정부가 도시계획에 본격적으로 투자하기 시작했어요. 서울을 기술과 디자인이 어우러져 사람들의 삶을 더 나아지게 하는 모범 도시로 만들고 싶었던 거죠. 이영철 씨와 그의 팀은 모두가 더 안전하게 길을 건널 수 있도록 해야 했습니다. 처음엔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 도전이었다고 하더군요. 그가 설명하는 동안 그 열정이 목소리 속에서 느껴졌어요. 그의 팀은 단순히 기술에만 집중한 게 아니었어요. 사람들의 행동을 연구하기도 했죠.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도로를 어떻게 건너며 날씨가 나쁠 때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관찰했다고 해요. 횡단보도를 설계할 때 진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민한 흔적이 느껴졌습니다.
가장 먼저 한 일 중 하나는 스마트 파라솔을 바쁜 횡단보도에 설치하는 거였대요. 이 파라솔은 단순히 그늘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었어요. 한여름 더위에 사람들이 횡단보도에서 조금이라도 편하게 기다릴 수 있도록 설계된 거였죠. 제가 서울에 처음 도착했을 때 이 파라솔 아래 서 있었던 기억이 났어요. 별거 아닌 것 같았지만 이렇게 더운 도시에선 정말 큰 차이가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LED 조명을 바닥에 설치했다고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대요. 낮에도 잘 보이지만 밤에는 운전자들에게 눈이 부시지 않게 해야 했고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지나가도 견딜 수 있는 내구성도 필요했죠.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이영철 씨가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제대로 해야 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가장 복잡한 부분은 인공지능 AI 기술을 통합하는 것이었대요. AI 시스템은 보행자 흐름을 감지하고 자동으로 신호를 조정해줍니다. 노약자나 어린아이가 많을 때는 횡단 시간이 길어지고 갑자기 비가 오면 도로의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작동해요. 마치 공상과학 영화 속 이야기 같았지만 그건 현실이었고 효과적으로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횡단보도 시스템이 단순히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사람들을 위한 배려가 담겨 있었던 거예요. 엔지니어들은 사람들이 안전하고 존중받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썼습니다. 장애인을 위한 시스템도 고려되었죠. 예를 들어 주변 소음에 따라 자동으로 조정되는 음성 안내가 있어서 시끄러운 거리에서도 소리가 명확하게 들린다고 해요. 미국의 시스템과 비교하면서 차이가 얼마나 큰지 실감했어요. 미국의 횡단보도는 기능적이긴 하지만 사람을 배려한 느낌이 없거든요. 반면 서울에서는 모든 게 사람을 중심으로 설계된 것 같았어요. 단순히 길을 건너는 게 아니라 누가 됐든 안전하게 보호받는 느낌이 들었죠. 이영철 씨의 이야기는 도전과 좌절로 가득했습니다. 그는 수많은 밤을 새우고 기술이 실패하거나 시스템이 다운됐을 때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했던 순간들을 말했어요. 정부가 더 빠른 결과를 요구할 때의 압박감도 있었죠. 그런데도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위해 했어요. 그는 간단하게 말했어요. 그게 가치 있다고 믿었죠. 그가 말하는 동안 저는 그동안 횡단보도를 이용하는 사람들을 떠올렸어요. 쇼핑백을 든 할머니, 아이의 손을 꼭 잡고 있는 엄마, 스마트폰에 빠져있는 청소년들. 그들은 아마 이 기술의 존재를 당연하게 생각할지 몰라요. 하지만 그게 바로 성공의 증거였어요. 너무나 자연스럽게 일상의 일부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아무도 불안해하지 않는다는 거죠. 다음 일정은 해외에서 온 도시 계획자들과 엔지니어들을 만나는 거였어요. 그들은 이영철 씨의 팀에게 배우기 위해 서울에 왔습니다.
우리는 서울의 한 정부 청사에 있는 큰 회의실에 모였어요. 그 방에는 기대와 긴장감이 섞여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자기 도시가 안고 있는 문제들을 해결해야 한다는 걸 잘 알고 있었거든요. 런던에서 온 대표는 횡단보도가 보행자들에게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얘기했어요. 그는 신호가 너무 빨리 바뀌어서 거의 사고가 날 뻔한 노약자들의 이야기를 들려주더라고요. 런던처럼 좁은 거리와 오래된 건물이 많은 곳에 서울의 시스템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궁금해했어요. 해결해야 할 문제가 끝이 없어 보였지만 방 안에 희망이 가득 찬 건 확실했어요. 다들 배우고 싶어 했거든요. 뉴욕에서 온 한 엔지니어는 비용이 걱정된다고 했어요. 이렇게 첨단 시스템을 설치하려면 어떻게 돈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하고 물었죠. 이영철 씨는 초기 투자 비용이 크긴 하지만 사고가 줄어들면 응급 서비스에 드는 비용도 줄어들고 더 안전한 도시는 더 행복하고 건강한 시민을 만들기 때문에 결국엔 큰 이익이 된다고 설명했어요. 미래를 위한 투자라는 말이었죠. 이 대화를 지켜보면서 한국이 자랑스러웠습니다. 과거에 도움을 받던 나라가 이제는 전 세계에 더 나은 도시를 만드는 법을 가르치고 있었어요. 이영철 씨의 말이 계속 마음에 남았어요. 사람들이 중요합니다. 그는 그렇게 간단하게 말했지만 그 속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었어요. 모든 혁신과 설계, 수많은 밤샘 작업이 평범한 사람들의 삶을 더 좋게 만들고자 하는 바람에서 나온 것이었어요. 회의가 끝난 후 저는 다시 바깥으로 나왔어요. 서울의 거리는 여전히 분주했고 해가 지면서 하늘은 주황색과 분홍색으로 물들어 있었죠. 사람들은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었고 LED 조명이 그들의 발걸음을 밝혀줬어요. 평범한 일상이지만 이제는 그 풍경이 다르게 보였습니다. 그 길 위에서 안전하게 걸음을 옮길 수 있었던 건 모두 끈기와 창의력, 그리고 따뜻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후속 보도를 준비하면서 이 이야기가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걸 알았어요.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었고 서울에서 본 이 변화의 물결이 어쩌면 이 도시를 넘어 다른 곳까지 이어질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